아, 커피는 아직?
어?
아, 오만 원 있어, 오만 원?
어?
내가 상민이 만나면 금방 갚을게. 아, 깜빡했네. 고마워. 아, 두 잔 네가 사고.
내가?
어, 어, 이따 봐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주세요. 야, 상호야! 돈 갚아.
뭔 소리야, 다짜고짜. 나 상민이야. 몇 년째 친구도 아주 헷갈리고.
미안하다, 야.
아, 실망이야.
아, 네가 더 잘생겼어, 알지?
상호한테 비밀이야, 말하지 마.
비밀. 야, 이상호, 이상호! 너 딱 걸렸어, 너.
이상호? 아이, 상호 저기 오잖아.
뭐, 둘 같이 있었네?
자, 상호.
어, 야, 뭐야?
뭔 소리야, 얘 상호고 내가 상민이야.
제가 상호.
아, 나 진짜.
내가 상민.
헷갈리지 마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무리 쌍둥이여도 지문 인식은 똑같을 리 없어. 모바일 신분증 보여줘.
이야, 똑똑한데. 모바일 신분증 여기 있다. 내가 상민이지.
돈 잘 썼어. 돈 갚을게.
수고해.
가자, 상민아.
맞다. 내 핸드폰 줘야지.
굳이 설명이 필요해?
보여줄게.